여름철 스킨케어가 아직 고민이시라면 지금 이 영상에 주목해주세요. 날씨가 많이 더워지면서 트러블이 점점 많이 올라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 더위에 걸맞춰서 스킨케어를 싹 바꿔줬는데요. 오늘은 저처럼 지성, 수부지인 분들께 추천하는 여름철 스킨케어 제품들을 소개해드리려고 왔어요. 제가 보여드리는 제품들 모두 올리브영을 통해서 구매가 가능한 제품들로 꼽아봤으니 오늘 영상도 재미있게 봐주세요. 그럼 출발! 첫 번째 단계에는 얼굴에 진정을 해주기 위해서 진정에 도움이 되는 토너 패드를 사용해줄 거예요. 바이오힐보판테놀 시카 블레미시 논코메도 더마패드. 약산성 패드에 시카와 판테놀 성분이 있어서 진정은 물론이고 보습까지도 괜찮은 토너 패드더라고요. 간편하게 토너팩을 하듯이 얼굴에 부착해줘도 좋고 닦아내는 토너처럼 사용해줘도 되는데요. 여드름이나 민감 피부도 데일리로 사용하기 좋은 약산성의 패드예요. 저는 바이오힐보 제품은 처음 사용해봤는데 생각보다 되게 괜찮더라고요. 한 통에 90매가 들어있어서 넉넉히 사용 가능하다는 것도 장점이었어요. 첫 번째 단계에서 피부 진정을 해줬다면 이제 다음 단계에서는 본격적으로 트러블 관리를 해줄 건데요. 저는 지성이기 때문에 스킨케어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바로 크림 단계로 넘어왔어요. 겟잇뷰티 뷰라벨 1위 수분크림에 빛나는 아크네스 제품인데요. 아크네스 모이스처 크림 2.0, 일명 디비디비딥 크림이라고 불리우는데요. 새롭게 리뉴얼이 되어서 출시되었다고 해요. 아크네스라는 이름에 걸맞게 트러블에 최적화된 브랜드인데요. 보시면 튜브 타입으로 되어 있어요. 보다 위생적인 사용을 위해서 단지 타입에서 이렇게 튜브 타입으로 리뉴얼 되었다고 하고요. 발림성을 위해서 젤크림으로 변경이 되었다고 하는데 확실히 젤 타입이니까 지성분들이 쓰기 정말 좋더라고요. 트러블과 진정에 도움이 되는 세 가지의 풀 성분이 리포조마 되어 있고요. 피부 장벽 강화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성분과 쿨링 수분감에도 도움을 줄 수 있는 성분이 있어서 여름철 수분크림으로 적극 추천하고 싶어요. 저는 수부지 피부이다 보니까 트러블 케어도 중요하지만 보습도 꽤나 중요하게 생각하는데요. 그냥 토너패드 사용하고 아크네스 모이스처 크림 2.0을 발라줬는데도 보습이 괜찮아서 건조하지 않더라고요. 혹시라도 건조함을 느끼는 분들은 한 번 더 얇게 크림을 발라주시는 걸 추천해요. 깊숙이 크림이 흡수되는 게 느껴지면서도 아침에 사용했을 때 메이크업 밀림이 없다는 점도 마음에 들었고요. 밀리지 않기 때문에 데일리 크림으로도 괜찮은 것 같아요. 디비디비딥 크림이라고 불리우는 아크네스 모이스처 크림 2.0. 이번에 올리브영에서 기획팩으로 출시가 되었는데요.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60ml의 본품, 거기에 추가로 35ml. 이렇게 두 가지 제품이 들어있는 기획팩이 무려 20% 할인 행사가 들어가고 있다고 하니까 올리브영을 통해서 꼭 구매하시길 바래요. 이렇게 두 가지만 사용해줘도 사실 여름철 스킨케어는 끝인데요. 조금 더 스페셜하게 케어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한 가지 더 추천할게요. 아임프롬 머그워트 마스크. 제가 사용하는 물로 씻어내는 타입의 워시오프 팩이에요. 강화역쑥이 그대로 갈려있는 마스크팩이라서 쑥향이 진하게 올라오는 마스크팩인데요. 민감해진 피부에 결을 진정시키고 피부를 편안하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팩이에요. 세안 후 마스크를 얼굴에 도톰하게 발라준 후에 5에서 10분이 지난 후 물로 세안해주면 되는데요. 사실 이것도 좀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매일매일 사용하는 클렌징 폼에다가 소량의 마스크팩을 얹어서 사용해주시면 빠른 진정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제가 이 아임프롬 머그워트 마스크팩을 여름에 추천하는 이유는 쿨링감이 느껴지기 때문에 여름철 햇빛으로 인해서 달아오른 피부의 열감을 낮춰주는 데 도움을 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다른 계절보다 더 여름에 추천하고 싶어요. 저는 지성 피부다 보니까 아무래도 여름철 스킨케어가 진정, 트러블 케어의 목적이 있는데요. 저처럼 수분이 부족하거나 유분이 너무 넘쳐나는 분들은 이렇게 스킨케어를 간단하게 해서 피지 케어를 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사용해보시고 피부 진정과 트러블 케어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